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엠기어스는 최근 엠스틱2 라이트를 내놓으면서 저가형인 엠스틱1, 보급형인 엠스틱2 라이트, 최상급의 엠스틱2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생긴 문제가 소비자들이 엠스틱2를 사야 할지 엠스틱2 라이트를 사야 할지 고민을 하게 되었다는 건데요. 실제로도 네이버 엠기어스 카페에 이런 글들이 많이 보여서 이번 영상에서는 엠스틱2와 엠스틱2 라이트는 어떤 분들께 추천하는지에 대해 직접 두 제품을 사용해본 입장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엠스틱2도 느리다. 여기서 느리다고 하는 건 경쟁사 대비 절대 느린 게 아닙니다. 엠스틱2는 안드로이드 스틱 중에서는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하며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일반적인 갤럭시 S 시리즈 스마트폰보다는 느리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당연한 이유는 엠스틱2에 사용한 CPU나 램과 같은 부품들이 갤럭시의 그것과는 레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엠스틱2는 가격이 25만원인데 스마트폰은 대부분 기계값만 100만원이 넘는 만큼 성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스틱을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스마트폰보다도 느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엠스틱2가 엠기어스 제품 중에서는 최상급 제품이니까 안드로이드 스틱 중에서도 빠른 걸 원한다면 당연히 엠스틱2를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가격이 두 배라고 해서 반응 속도나 성능이 두 배인 것은 아니다. 엠스틱2 라이트가 12만 9천원이고 엠스틱2가 24만 9천원입니다. 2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비싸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 배 반응 속도가 빠르진 않습니다. 다만 누구나 비교 체험을 해보면 확실히 속도 차이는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세 번째, 엠스틱2 라이트의 스펙만 보면 엠스틱1 개선 제품이다. 엠스틱2 라이트는 이름이 2 라이트지만 사실상 스펙은 엠스틱1을 좀 더 최적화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엠스틱2 라이트는 엠스틱1과 비교했을 때 CPU는 동일하고 램도 2GB로 용량은 동일한데 DDR4에서 4X로 약간 더 업그레이드된 형태입니다. 저장 공간도 16GB로 동일하고요. 다만 USB-C 타입이며 고속 와이파이 5GHz를 지원하고 펌웨어 무선 업데이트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지원한다는 면에서 엠스틱1보다는 한층 업그레이드 되긴 했습니다. 자동차로 예를 들면 엠스틱2 라이트는 엠스틱1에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 엠스틱2가 풀 체인지격 모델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번째, 저장 공간 용량은 4배 차이다. 엠스틱2 라이트가 16GB고 엠스틱2가 64GB로 4배 차이 납니다. 물론 USB 단자를 통해서 외부 메모리를 연결해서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는 있지만 설치된 어플들이 원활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저장 메모리가 여유로운 게 구동 환경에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 지원하는 화면 해상도가 다르다.
엠스틱2 라이트는 1280에 480, 2는 1920에 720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이건 프로세서의 성능 차이로 인해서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래서 고화질 영상을 본다면 당연히 엠스틱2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엠스틱2와 엠스틱2 라이트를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대표적인 5가지 참고가 될 만한 부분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 5가지 이야기만 놓고 보자면 결국 엠스틱2를 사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종합해보면 사실 엠스틱2를 추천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엠스틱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소비자 개개인들이 얼마나 많은 총알을 준비하고 있는지는 저는 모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크게 무리를 하지 않는 선이라면 엠스틱2를 선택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약 속도가 조금이라도 느린 건 무조건 싫은데 24만 9천원이 과하다고 생각한다면 과해도 그냥 엠스틱2를 사는 게 나중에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산이 만약 20만원 언저리라면 엠스틱2를 중고로 구매하는 것도 좋겠지만 만약 20만원 이하라면 엠스틱2 라이트를 구매할 수밖에 없겠죠. 추가로 엠스틱2와 엠스틱2 라이트 모델 중에서 고민하는 분들의 질문글의 반응이나 댓글들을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느리긴 한데 크게 불편함은 없지만 다시 산다면 엠스틱2로 살 것 같다. 금전적으로 여유되면 엠스틱2로 가는 게 맞다. 성격이 좀 급해서 기다리는 게 싫으면 엠스틱2, 성격이 느긋하면 엠스틱2 라이트가 적합하다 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테스트 해봤을 때 반응 속도뿐만이 아니라 부팅 시간도 엠스틱2 라이트가 37초, 엠스틱2가 31초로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후기가 있으니 저는 가급적이면 엠스틱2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